미쳤는데 이거? 공짜야? 무한리필집도 이렇게는 안 주겠다. 무조건 다 맛있어 할 맛.
아, 몇 명이 왔다 간 거야?
고갈비 한상이랑 모든 생선구이 주세요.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 봐.
소파 ASMR. 치치치치치치.
이건 무슨 생선이에요? 와, 여기 게장도 나오잖아. 이게 바로 전라도 한상이지. 고갈비부터 모든 생선구이, 돼지갈비까지 진짜 너무 맛있겠다.
불고기가 기본찬으로 나와?
나 한 공기로 안 될 것 같은데. 우와, 완전 크잖아. 크게 먹어야지. 생선 먹기가 그렇게 힘들단 말이야. 밥 위에 너무 맛있어. 이렇게 듬뿍 올려서 먹어보겠습니다. 미쳤는데 이거?
500도 화덕에 구워가지고 확실히 다를 것 같아. 이거 결 보여요? 결?
무조건 다 맛있어 할 맛. 밤에 안 가도 돼. 김치 뭐야? 김치 미쳤는데? 불고기가 공짜야? 무한리필집도 이렇게는 안 주겠다. 아니, 엄청 많아. 원시인 구이 알아요? 생선도 그냥 발라져 버려. 쭉. 수율 미쳤다.
밥도둑이야, 밥도둑.
72만 5,425마리? 진짜 많이 팔린 이유가 있어. 너무 맛있었어. 식당 앞에 이런 view가 있어? 산책하기 너무 좋다.